안녕하세요. 청년 김성지입니다. 어, 저는 미국의 실리콘밸리에 있는 구글 본사에 나와 있습니다.
Three, toss.
어, 오늘 제가 구글에 첫 출근한 날이라서 이렇게 감사 영상을 <laughs> 남기게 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정말 성도 여러분의 많은 기도와 후원 덕분에 대학원 생활을 잘 마칠 수 있었고, 졸업하고 나서 이렇게 좋은 어, 직장에 취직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어, 그 무엇보다도 감사한 것은 대학원 생활 동안 정말 하나님께서 저를 많이 낮추셨고, 그 인고의 시간 동안에 정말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하나님께 매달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. 그로 인해서 정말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진심으로 고백할 수 있게 됨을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정말 제 노력과 의지를 다 내려놓은 순간부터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풀어가시고 모든 것을 인도해 가셨던 것을 직접 체험하게 되었던 정말 귀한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이 모든 것을 인하여 감사드리고 찬양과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